예, 안녕하세요. 이프로예요. 예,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이 실리콘 외부 재보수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이 피착면, 콘크리트면, 샤시면, 이 피착면을 완전 깨끗하게, 완전 무결하게 해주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. 기존 실리콘을 제거하는 이유도 이 완벽한 접착을 위해서 이 피착면들을 깨끗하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 실리콘들을 제거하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예, 안녕하세요. 이프로예요. 예, 오늘도 영상 하나 남기겠습니다. 예, 실리콘 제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이 깨끗한 피착면이에요. 이 실리콘이 접착되는 이 샤시면과 이 콘크리트면, 이 샤시면과 콘크리트면, 여기를 완벽하게 깨끗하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 실리콘 제거를 하는 거예요. 그냥 실리콘만 이렇게 싹싹 제거해 가지고 그게 제거가 아니에요. 이 깨끗한 피착면에다가 실리콘을 접착시켜야 완벽한 접착이 되는 거예요. 이 덧방 하듯이 기존 실리콘이 이렇게 가리고 있는데 그 위에다가 또 세, 한번 색칠한다. 그거는 이제 실리콘 땜빵이죠, 땜빵. 사실은. 예, 이렇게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, 예, 이렇게 완벽하게 접착을 시켜야 딱 붙겠죠. 완벽하게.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